메리크리스마스. 따뜻한 목소리 에세이입니다. 오늘 기쁜 성탄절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에세이 제목은 왜 오셨나요? 설명이 아닌 길을 보여주는 삶입니다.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면 본능적으로 궁금해집니다. 저 사람은 왜 왔을까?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왔는지, 간절한 부탁할 말이 있어서 왔는지, 아니면 그저 누군가가 그리워 온 것인지 우리는 대개 이유 없이 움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탄, 한 아기가 이 땅에 왔습니다. 그 발걸음에도 분명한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게 됩니다. 그분은 도대체 왜 오셨을까? 그분은 단순히 높은 곳에서 이렇게 사시오라고 훈계하러 오신 분이 아니었습니다. 어려운 교리를 설명하거나 복잡한 법을 가르치러 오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와 우리와 똑같은 공기를 마시며 직접 그 길을 걸으셨습니다. 그분의 마지막 사역은 십자가라는 지독히도 고독하고 고통스러운 자리였습니다. 생명을 말하던 그분의 입술은 결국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자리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말과 삶은 이론이 아니라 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말로 증명하려 하지만 그분은 몸으로 증명하셨습니다. 이렇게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대신 직접 그렇게 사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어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그 몸이 되심으로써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인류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성탄의 계절, 멋진 사진 찍기 스팟이 아닌 우리 곁에 오신 그분의 존재를 생각해 봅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사랑, 이유를 묻지 않은 헌신, 사랑하기 때문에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간 그분 진심이 오늘 고단한 우리의 삶에 가장 따뜻한 위로로 다가오길 소망합니다.